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의 정치적 변화는 매우 극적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사월 십구일 이승만 정부의 부정선거에 항의하는 학생들과 시민들이 대규모 시위를 벌였고 이로 인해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민주주의 발전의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어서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박정희 소장이 주도한 군사 쿠데타로 장면 정부가 무너지고 군사 정권이 수립되었습니다. 이후 박정희는 천구백육십삼 년 대통령에 당선되어 장기 집권을 시작했습니다. 오일육 군사정변 이후 군정이 끝나고 박정희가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제삼 공화국이 수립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는 한국 경제의 급격한 발전이 이루어진 시기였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경제개발 다섯 개년 계획을 추진하여 한국 경제를 발전시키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은 농업 중심의 경제에서 산업화와 수출 중심의 경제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섬유, 신발, 전자제품 등의 경공업 생산이 증가하였고 이를 기반으로 경제 성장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변화는 한국이 세계 경제 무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농촌 인구가 도시로 유입되면서 도시화가 급속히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서울, 부산, 인천 등 주요 도시의 인구가 급격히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초등학교와 중학교 교육이 크게 확대되었고 대학 진학률도 점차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교육의 확대는 한국 사회의 전반적인 지식 수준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도시화와 교육의 확대는 한국 사회의 구조적 변화를 촉진시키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의 문화는 대중음악과 영화, 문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큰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이미자, 남진, 패티김 등 대중 가수들이 큰 인기를 끌었으며 특히 이미자의 동백 아가씨는 이 시기의 대표적인 히트곡입니다. 또한 신상옥 감독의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천구백육십일, 김기영 감독의 하녀 천구백육십 등 다양한 영화들이 제작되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문학 분야에서는 김수영, 신동엽, 김춘수 등 여러 작가들이 활발하게 활동하며 작품을 발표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한국과 일본은 한일 기본조약을 체결하여 국교를 정상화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일본으로부터 경제적 지원을 받아 한국의 경제 발전에 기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한국은 베트남 전쟁에 군대를 파병했습니다.
이는 미국과의 군사적 협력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경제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주요 도로와 철도가 확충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경부고속도로 건설이 시작된 시기입니다. 또한 여성의 사회 진출이 증가하고 서구 문화의 유입으로 인해 사회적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와 같은 사건들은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 사회의 변화와 발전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들입니다.